제가 사용해보고 정말 후회 없었던 살림 제품들을 모아왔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반 수세미로 설거지하다 보면 눌러붙은 음식물들은 잘 제거되지 않아 아쉬웠던 분들은 폴란드 스크럽 수세미를 사용해보세요. 철 수세미 대신 사용하면 되는데요. 이 수세미는 철 수세미처럼 잘 닦이지만 긁히지 않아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냄비나 후라이팬에 눌러붙은 음식도 물에 불리지 않고 바로 설거지해도 긁힘이 없이 깨끗하게 닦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약간 뻣뻣하지만 물에 닿을수록 부드러워지고 세제를 수세미에 직접 묻히면 거품이 많이 나지 않으니까 그릇에 풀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당근 같은 야채를 씻을 때도 이렇게 문질러주면 아주 매끈하게 씻기네요. 싱크대 물때에도 세제 묻혀서 닦으면 너무 시원하게 잘 닦이고 수전 같은 곳도 치약 조금 묻혀서 닦아도 아주 좋아요. 가스레인지에도 닦으면 너무 깨끗해져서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는 것 같아요. 끓는 물에 팔팔 삶아도 괜찮고 짱짱하게 그 형태가 유지되어 내구성이 정말 좋은 수세미입니다. 유리창, 욕실 등 여러 곳에 활용해 보세요. 화장실 변기 청소 어떻게 하세요? 자꾸 미루게 되고 귀찮지 않으세요? 보통 이런 변기솔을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사용 후 변기는 많이 깨끗해지지만 변기솔은 깨끗이 세척하기 어렵고 위생적으로 보관하기도 힘들어서 찝찝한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제는 세제가 함유된 변기 스틱으로 한 번에 끝내세요. 사용법은 간단한데요. 수세미를 핸들 끝까지 끼운 후 S자형으로 된 수세미를 물에 묻혀 변기 구석구석 깨끗이 닦아주면 됩니다. 사용한 수세미는 핸들에 있는 버튼을 앞으로 밀어버리면 되니까 손에 묻을 걱정도 없어요. 저는 향이 나지 않는 파란색 제품을 구입했는데요. 좋은 향이 나는 제품도 많이 있으니 기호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변기 스틱으로 귀찮은 화장실 청소를 쉽게 해보세요. 바쁜 아침 양치할 때 치약 뚜껑을 여닫는 것도 번거롭거나 특히 아이들이 있다면 치약 뚜껑을 잘 닫지 않아서 치약이 마르거나 화장실이 더러워진 경우가 있지 않으신가요? 이럴 땐 실리콘 치약 짜개 뚜껑을 써보세요. 양치할 때마다 매번 쫓아가서 뚜껑을 닫을 수도 없고 잔소리하기도 버거워서 발견한 물건이 바로 실리콘 치약 뚜껑인데요. 이렇게 꽂아두고 사용할 수 있어 간편합니다. 위생적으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고 눌렀을 때에도 소량의 양으로 고르게 나오기 때문에 손쉽게 양 조절이 가능합니다.
뚜껑이 있는 제품이라면 어디에나 사용이 가능해 저는 핸드크림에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7개 세트 구성으로 되어 있고 세척 후 재사용도 가능합니다. 실리콘 치약 짜개 하나로 바쁜 일상을 더 간편하게 보내세요. 욕실 청소할 때 허리를 굽혀서 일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시죠? 그래서 자주 청소를 미루게 되는 분들께 생활공식 롱 스탠드 바닥 청소솔을 추천합니다. 이 청소솔은 두 가지 종류의 브러쉬로 구성되어 있고 헤드 부분이 180도 각도로 조절되니까 구석구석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그리고 스퀴지가 있어서 물기를 쓱쓱 제거할 수 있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청소솔의 길이가 100cm라서 허리를 굽힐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스퀴지를 밀면 물기가 싹 제거되네요. 이 스퀴지는 벽면이나 유리창 등 다양한 곳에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답니다. 청소 후 보관도 간편해서 사용하고 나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이 롱 스탠드 바닥 청소솔로 청소의 스트레스를 날려보세요. 아, 구멍! 도대체 몇 개를 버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래 쓸 수 있다는 끈질긴 모스트픽 고무장갑으로 바꿔봤는데요. 거친 맨손도 촌스러운 핑크색도 알레르기 걱정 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 착용감이 좋아서 요리할 때도 쓰는데요. 스마트폰 터치 기능도 돼서 정말 편리해요. 통이 넓어서 쉽게 벗겨지고 생선 같은 음식을 만진 후에는 삶아서 청결하게 관리하기도 좋아요. 김치 국물 같은 얼룩은 물로도 쉽게 지워지고 뜨거운 열뿐만 아니라 락스에도 강해서 화장실 청소를 해도 문제없네요. 모스트픽 니트릴 고무장갑 추천드려요. 혹시 집안의 먼지 어떻게 제거하세요? 물티슈로 하고 계셨다면 이 먼지 먹는 스펀지를 사용해 보세요. 물티슈는 이리저리 먼지가 밀리는데 먼지 먹는 스펀지는 표면의 홈이 먼지 날림 없이 깔끔하게 모아줘요. 물기 흡수가 잘 되어 흘린 음료도 싹 닦이고 주방 청소, 화장실 청소, 선반, 창틀 여러 곳에 사용 가능해요. 청소 후 간단히 흐르는 물에 씻어주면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처음엔 말랑하지만 사용하고 나서 말리면 딱딱해지니 이럴 땐 물을 묻혀서 말랑하게 만든 다음 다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스펀지 하나로 청소를 쉽고 빠르게 해결해 보세요.
집안을 소독할 때 어떤 제품을 사용할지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바이오 크린콜 뿌리는 살균 소독제 사용해보세요. 합성 주정이 아닌 곡물 발효 알코올이라 안전해서 아이들 장난감에 뿌릴 수 있어요. 전 에어라파 분무기에 담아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리 전후에 도마, 칼, 행주 이렇게 뿌려주면 세균을 효과적으로 살균 소독해주고 식중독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생선류를 손질하고 남은 그릇에서 비릿한 냄새가 남을 때 플라스틱 용기라 삶지도 못하고 이때 바이오 크린콜을 뿌려주면 냄새를 잡아줘서 정말 유용합니다. 고기를 먹은 후 기름이 튄 가스레인지에도 이 소독제를 뿌리고 닦아주면 기름때가 말끔히 제거되어 미끌거림이 사라집니다. 식탁에도 뿌려주고 손잡이, 화장실 변기 속, 신발 집안 곳곳에 활용해보세요. 우리 집을 깨끗하게 해줄 살균 소독제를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집에 분무기가 있지만 여러 번 펌핑해야 하거나 분사구 입구에 물이 고이거나 떨어져서 불편한 적 없으신가요? 그런 분들에게 에어라파 분무기를 추천합니다. 분무기를 이 가격에 사다니 하며 놀라실 수도 있는데요. 이건 단순한 분무기가 아닙니다. 가장 큰 장점은 초미립 안개 분사인데요. 물이 뭉치지 않고 안개처럼 고르게 넓은 범위에 분사돼요. 한 번만 눌러도 2, 3초 동안 연속으로 분사되니까 정말 편리하답니다. 360도로 뒤집어도 새지 않고 용기도 가볍고 투명해서 남은 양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저는 살균 소독제를 담아 여러 곳에 활용하고 있는데요. 만족도가 높아서 정말 추천드립니다. 매일 설거지를 하다 보면 특히 냄비 아래 탄 부분이나 후라이팬 뒷면, 가스레인지 주변 같은 곳은 정말 잘 안 닦이잖아요. 그러던 중에 제가 발견한 물건이 바로 스빈또 수세미예요. 필요한 만큼 조금씩 뜯어서 쓸 수 있고 세제와 수세미가 하나로 되어 있어서 물만 묻혀서 조물조물하면 바로 쓸 수 있어요. 스테인레스 냄비에 눌러붙은 찌든 때는 설거지를 수백 번 해도 안 지워지잖아요. 이럴 때 바로 스빈또 하나면 쉽고 간편하게 새 것처럼 변신할 수 있어요. 싱크볼에 얼마나 세균이 많은지 아시나요? 설거지 후 남은 기름때, 음식 찌꺼기들 이런 것들도 스빈또 수세미 하나면 만사 오케이예요. 수전의 물때도 거슬리는데 이럴 때 세제가 함유된 스빈또 수세미를 사용해 보세요. 금세 빛나는 수전으로 돌아온답니다. 주방 요리대나 대리석 상판에 찌든 때도 만능 클리너 스빈또로 해결해 보세요. 간편한 청소로 시간도 아끼고 보다 더 깨끗한 삶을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단 가루가 떨어지니까 미리 잘라서 그릇에 담아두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매일 세탁할 수 없는 신발 속 불쾌한 냄새가 고민이신가요? 그럼 신발 탈취 스프레이를 뿌려보세요. 사용하기 전에 여러 번 잘 흔들어준 다음 마개를 돌려 원에 위치시켜 주세요. 신발 안에 넣고 눌러 적당히 분사시킨 후 하룻밤 동안 건조시켜 주시면 신발 냄새가 싹 사라집니다. 신발 탈취 스프레이로 발냄새 안녕! 여러분, 흰옷이나 흰 양말 세탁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 전 예전에 일반 세탁 비누를 썼는데 때가 잘 안 지워져서 정말 스트레스가 많았는데요. 요즘은 이 과탄산 소다 세탁 비누를 사용하고 나서 고민이 싹 사라졌어요. 이 비누는 일반 비누보다 조금 크고 두꺼운 편인데 삼각형 모양이라 손에 착 쥐어지고 천연 성분이라 피부에도 자극이 덜하고 잔여물 걱정도 없네요. 흰 옷, 흰 양말이나 아이들 옷에 음식물 얼룩이 묻었을 때 미지근한 물에 비누를 칠하고 문질러서 잠깐 두었다가 세탁기에 넣거나 손빨래하면 정말 깨끗하게 세탁된답니다. 이렇게 남은 비눗물도 그냥 버리지 마시고 바닥에 뿌려주고 청소해주면 화장실 청소도 아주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 또 주방 행주에 기름때가 있거나 꿉꿉한 냄새가 날 때 과탄산 소다 비누로 빨면 냄새 없는 위생적인 행주를 만들 수 있어요. 스텐 냄비나 조리도구를 설거지할 때도 주방세제를 묻힌 수세미에 과탄산 소다 비누를 살짝 묻혀서 닦아주어도 아주 좋네요. 설거지하고 남은 물로도 싱크볼을 닦아주면 반짝반짝 윤이 나고 더 뽀드득하게 닦인답니다. 거품도 풍성하게 나고 쉽게 물러지거나 갈라짐 없이 고체 타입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소량으로도 얼룩을 말끔히 제거해주니 이 비누 정말 좋네요. 영상 속 제품들은 더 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